전유진, 대한민국의 트로트계를 뒤흔든 신동이 또다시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있다. 바로 2024년 6월 그녀가 신곡 발표와 함께 화려하게 돌아온 것이다. 이번 신곡은 단순한 음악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팬들과 대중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다. MV 티저가 공개된 후 단 몇 시간 만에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벌써부터 이번 곡은 전설이 될 것이다라는 평가가 쏟아지고 있다. 그녀의 신곡은 단순히 노래 이상의 감동을 전하는 예술 작품이라 할 만하다. 전유진은 2006년 경상북도 포항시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키워왔다. 그녀의 재능은 시장에서 할머니와 함께 일하던 시절부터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당시 전유진은 장터 한복판에서 노래를 부르며 작은 청중들을 매료시켰고, 이 경험은 그녀가 가수의 꿈을 더욱 확고히 다지는 계기가 되었다. 이후 2019년 미스트롯을 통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며 가창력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로 단숨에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은 그녀를 트로트계의 보석이라 부르며 전유진의 무대를 한번 본 사람은 결코 그녀의 목소리를 잊을 수 없다고 입을 모았다. 이번 신곡은 그런 전유진의 성장과 감사의 마음이 오롯이 담긴 곡이다. MV 티저에서는 그녀가 고급스러운 의상을 입고 감성 가득한 표정으로 노래하는 모습이 담겼다. 이 티저 영상은 공개되자마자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고, 곡의 분위기와 그녀의 독보적인 음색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장면은 감동을 넘어 충격을 안겨주었다. 이 노래는 내 인생을 바꿀 것이다라는 팬들의 반응이 쏟아지며 벌써부터 신곡 발표일을 손꼽아 기다리는 분위기다. 전유진은 이번 컴백을 기점으로 여러 음악 방송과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활발히 할 계획이다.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에게 직접 신곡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하고 특별한 교류의 시간을 갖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이 소식에 팬들은 전유진과의 실시간 소통이라니 꿈만 같다라며 환호하고 있다. 또한 그녀는 이번 신곡 발표 후 대규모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예정이다.
팬미팅에서는 신곡 라이브 무대는 물론 팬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며 소중한 추억을 쌓을 계획이다. 이제 막 시작된 신곡 활동이지만 전유진의 영향력은 이미 어마어마하다. 그녀의 신곡 티저는 공개된 지 단 3일 만에 조회수 100만을 돌파하며 음악 팬들 사이에서 이번 곡은 역대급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청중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녀의 감미로운 음색은 듣는 이로 하여금 잊고 있던 감정을 일깨워주며 그녀의 무대를 본 사람들은 힐링 그 자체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전유진의 음악 여정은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다. 그녀의 신곡은 단순한 트로트 곡이 아니라 삶의 희로애락을 담아낸 예술 그 자체이다. 노래 속에 담긴 메시지는 그녀가 겪어온 경험과 팬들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을 반영하고 있다. 팬들은 이번 신곡을 통해 또 한 번 전유진의 진정성과 매력에 빠져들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 듣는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힘을 불어넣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다. 이번 신곡 발표와 함께 전유진의 음악 인생은 또 한 번의 전환점을 맞이할 것이다. 그녀는 팬들의 사랑이 있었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라며 앞으로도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는 다짐을 밝혔다. 이러한 그녀의 다짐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며 우리가 사랑하는 전유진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더해준다. 팬들은 전유진의 음악이 국경을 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라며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진정한 위로와 감동을 전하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이 상처를 치유받고 새로운 용기를 얻고 있다. 이번 신곡 역시 그러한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팬들은 이 곡이 공개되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꾸준한 음악 활동을 통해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것이며 그녀의 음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다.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전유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길 것이다. 그녀는 팬들의 사랑이 없었다면 오늘의 전유진도 없었을 것이라며 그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녀의 이러한 마음가짐은 팬들에게 더욱 깊은 신뢰를 안겨주며 그녀의 음악 인생을 함께 걸어가고자 하는 열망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번 신곡은 전유진의 음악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그녀의 음악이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의 삶에 스며들고 그들에게 감동을 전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전유진은 이번 신곡을 통해 또 한 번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예정이다. 팬들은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배경음악이다라며 그녀에 대한 사랑을 아낌없이 표현하고 있다. 전유진의 매력은 단지 목소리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순수한 외모와 따뜻한 미소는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있다. 인스타그램에 올린 졸업사진에서는 단정한 교복을 입고 마이크를 든 모습이 큰 화제를 모았으며 많은 청소년들이 그녀를 롤모델로 삼고 있다. 그녀의 소셜미디어 계정은 매번 수천 개의 좋아요와 댓글로 가득 차며 그녀의 영향력을 실감하게 한다. 이번 신곡 발표는 전유진의 음악 인생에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그녀의 음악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하며 그녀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한 추억으로 남기를 바란다. 팬들은 이번 신곡이 그녀의 대표작으로 남을 것이라며 큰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전유진의 음악 여정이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전유진은 팬들에게 항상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그들과 함께할 것을 약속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우리 삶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들으며 오늘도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얻고 있다. 앞으로도 전유진과 함께할 모든 순간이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그녀의 음악이 우리 삶에 영원히 남기를 바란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유진 채널을 사랑하고 응원해주시는 소중한 팬 여러분. 먼저 이렇게 진심을 담아 인사드릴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저희 채널을 향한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끊임없는 지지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남겨주시는 응원, 댓글과 메시지 하나하나가 저희의 원동력이자 에너지가 되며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이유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여러분과 함께했던 모든 순간은 저희에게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구독자 수가 천천히 늘어가는 것, 영상 하나하나가 사랑받으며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채널에 함께 해주시는 것을 볼 때마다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는 모두 여러분의 사랑 덕분입니다.
특히 신곡 발표와 각종 활동 소식에 빠르게 반응해주시고 영상마다 아낌없는 응원과 좋아요를 보내주신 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매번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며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 채널은 단순히 영상을 올리는 공간을 넘어 여러분과 저희가 함께 꿈꾸고 소통하며 성장해 나가는 소중한 커뮤니티입니다. 여러분의 댓글 속에서 저희가 전하고자 했던 감동과 위로가 어떻게 전달되었는지를 알 수 있었고, 그로 인해 더 큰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희 콘텐츠를 통해 작은 기쁨과 힐링을 느꼈다는 여러분의 피드백은 저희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선물입니다. 특히 지난 6월 신곡 발표와 MV티저 영상에 보여주신 폭발적인 반응은 정말 큰 감동이었습니다. 영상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으로 채워져 있었고, 덕분에 저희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해야겠다는 마음을 다질 수 있었습니다. 또한 라이브 방송과 팬미팅 일정에도 큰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팬들과의 만남이 더욱 특별한 경험으로 남았습니다. 앞으로도 전유진 채널은 여러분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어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 하나하나에 귀 기울이며 음악과 무대를 통해 감동과 기쁨을 나누겠습니다. 또한 저희 채널의 성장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소중한 가족이며 여러분의 사랑이 있었기에 지금의 전유진 채널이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따뜻한 응원이 매 순간 저희의 등불이 되어 주었고, 그 덕분에 앞으로도 더 멋진 미래를 꿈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영상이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위로와 행복이 되기를 바라며 새로운 음악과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이 모든 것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늘 곁에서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여정이 계속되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의 사랑이 있기에 저희도 더 멋진 꿈을 꿀 수 있습니다.